안녕하세요. 남춘천 대원부동산 용가리TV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홍천강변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오늘 추천 매물은 홍천강을 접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으로 세 필지 면적 1646제곱미터로 3억입니다. 한 필지는 도로에, 두 필지는 홍천강에 연결해서 접해 있습니다. 매물에 접한 2차선 도로 영상입니다. 매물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로보다 조금 낮게 위치해 있고요. 석축을 쌓은 매물 경계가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토지는 평탄합니다. 아래 토지 경계에는 정원수가 보이고 보이는 토지 끝쪽에 매물 두 필지와 홍천강이 있습니다. 다시 도로 쪽으로 가면 도로 건너 펜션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처음 들어온 입구고요. 토지 전체 영상을 사진으로 다시 보시죠. 토지 안쪽에서 찍은 사진 영상입니다. 펜션들이 멀리 보입니다. 이 토지는 홍천강 접한 두 필지 토지입니다. 인삼밭과 황토집이 옆에 있네요. 길게 홍천강에 접해 있어 이곳에 방갈로를 설치하면 좋겠군요. 이렇게 홍천강과 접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름다운 홍천강입니다.
잘 보셨나요? 홍천강 접하고 주변 펜션들이 있는 곳. 고객님 선택을 응원합니다.